한 달의 삶, 여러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금방 지나가 버렸어요. 그 금방 지나가는 한 달의 세월을 막으실 수 있었습니까? 하루하루 지나가는 매일의 삶을 여러분 막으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는 이 한 달을 우리가 막지 못하고 또 칠월 한 달을 우리가 보냈습니다. 자, 시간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꾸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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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하루 우리는 나이가 들어가고 있어요. 나이가 먹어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조금 더, 조금 더 나이가 든 존재가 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루하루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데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던지는 근원적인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루하루 나이가 들어가고 있지만 주님은 우리 가운데 무엇을 질문을 하시느냐? 어른이 되어가고 있느냐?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은 사랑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장의 마지막 부분에 사랑의 위대함을 노래하는 것을 넘어서 한 사람이 어떻게 영적으로 성숙해져 갈 수 있는가, 즉 어린 아이에서 어른으로 성장하는 여정의 비밀을 세 단계에 걸쳐서 보여주는 놀라운 통찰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이만 하루하루 들어가는 어른 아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는 경건한 어른으로 우리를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을 경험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어른아이가 아니라 경건한 진짜 어른이 되기 위한 세 가지 단계 중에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 바로 버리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성숙은 버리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성숙의 여정은 무언가 내 삶에 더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있던 것을 버리는 것에서부터 영적 성숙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십일 절 말씀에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다른 말로 쉽게 표현하자면 어른이 돼서 아이 때 했던 일들을, 습관을, 버릇을 다 버렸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버렸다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효력이 없어서 폐기 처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안에 냉장고가 오래됐습니다. 이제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새로운 냉장고를 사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무엇부터 하시겠습니까? 고장난 냉장고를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게 신혼 때 샀다, 사가지고 정이 들었고 이게 기념이 될 만한 물건이, 물건이라서 절대 버릴 수가 없다. 그래서 새로운 냉장고를 억지로 집어넣었어요. 불편할까요? 안 불편할까요? 불편합니다. 새로운 것을 넣기 위해서는 낡은 과거의 것을 먼저 버릴 수 있는, 낡고 불필요한 것을 비워내는 작업이 선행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의 일, 어린아이와 같았던 일들, 이제 더 이상 내 삶에 필요하지 않은 불필요한 것들을 버릴 수 있는, 비워낼 수 있는 작업이 선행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버려야 될 어린아이의 일은 무엇이냐? 먼저는 자기 중심적인 말투를 버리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나라는 단어로 세상을 시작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 기분, 내 생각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말할 때 자기 감정을 숨기지 않고 다 쏟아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엄마 아빠 생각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합니다. 그때 쓴다는 것은 엄마 아빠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엄마 아빠를 생각한다면 안 돼 라고 한두 번 이야기하면 멈춰야 되는 거예요. 나만 생각하니까 자꾸 자기 주장을 합니다. 이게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의 말투입니다. 그런데 어른은 어떻습니까? 말하기 전에 상대방을 먼저 생각해 보는 거예요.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내가 말하는 이 한마디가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될까를 먼저 생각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면서 그 말을 한마디를 던지는 것입니다. 혹여나 내 말이 칼이 돼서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는 않을까? 나 한 사람의 주장이 공동체의 화평을 깨뜨리지는 않을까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교회 안에서의 신앙의 어른의 모습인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겉모습은 다 어른이에요. 여기 한 사람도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내가 겉모습은 어른이지만 내가 하는 말이 어른과도 같은 말인가? 어린아이와 같은 말들을 하고 있는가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정말 우리 교회에서 어른으로서 공경을 받고 싶으시다면요, 바로 이 첫 번째 뭐죠? 나 중심적인 말투를 먼저 버리셔야 돼요. 나만 생각하는 것을 버리셔야 돼요. 그래야 공경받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무엇을 버려야 됩니까? 의존적인 생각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누군가가 대신 해결해 주기를 바래요. 문제가 생기면 누구를 찾습니까? 부모를 찾아요. 어려움이 닥치면 어떻게 할까요? 남을 탓하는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어른은 어떻게 될까요? 자기 삶의 문제 앞에 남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그 문제 앞에 섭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로 엎드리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요. 내가 감당해야 될 몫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거나 피하지 않습니다. 신앙의 어른은 이것을 누가 해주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를 묻는 사람이 진짜 어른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버려야 될 세 번째는 뭘까요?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버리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칭찬과 인정을 갈구합니다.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에 대한 평가에 민감합니다. 그런데 어른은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믿음의 사람, 믿음의 어른은 사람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의 인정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인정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의 인정입니까? 하나님의 인정의 가치를 두는 것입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목사가 알아주지 않아도, 옆에 있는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하게 섬김의 자리를 지키고 칭찬이 없어도 기꺼이 헌신의 짐을 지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이 세상에서의 상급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기중심적인 말과 자기중심적인 생각, 인정의 욕구를 버리는 결단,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가 의지적으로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결단하지 않고는, 이런 결단이 없이는 영적 성숙의 다음 단계로 절대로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나 오늘 여러분 안에 버려야 될 어린 아이의 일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조명하신다면 과감하게 버려야 할 어린 아이의 일을 결단하시고 버리시는 놀라운 은혜가 이 시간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정은 무엇이냐면요, 겸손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희미한 거울 앞에서 서는 겸손이에요. 내 앞에 놓여있는 거울이 희미한 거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는 결단을 했다면 이제 우리는 두 번째 단계인 희미한 거울 앞에 서는 겸손, 다른 말로 하자면 자기 한계의 인식 앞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영적 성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태도 중에 하나가 바로 겸손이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리고 또 바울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살아가던 시대의 거울은 어떤 거울이었습니까? 청동 거울이었어요. 옛날 거울을 보면 어때요? 명확하지 않습니다. 얼룩덜룩한 거예요. 그리고 관리를 잘 안 하고 손때가 타면 하얗게 뿌옇게 먼지 낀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청동 거울로 이렇게 보면은 사물의 윤곽은 보이지만 그 모습은 이렇게 왜곡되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약간 하얗게 떠 보이면 희미하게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보던 시대의 이 희미한 거울은 그런 청동 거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삶과 우리가 알아가고 있는 그 모든 앎이 이 희미한 거울을 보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이 선명한 것처럼, 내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이 되어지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아니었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것은 부분적으로 아는 것이고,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것은 선명한 것이 아니라 그냥 흐릿하게 어렴풋이 알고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합니다. 교만이죠. 영적 교만에 우리는 모두가 다 놓여 있어요. 그런데 진짜는 무엇이냐? 내가 안다고, 내가 명확하게 안다고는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지극히 일부분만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편에 섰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먼지만도 안 되는 거예요. 아주 지극히 일부분만 알고 있는 것이고, 근데 그 알고 있는 것조차도 선명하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희미하게 알고 있는 것이고 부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깨달음이 왜 중요할까? 영적인 교만에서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알고 희미하게 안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 영적인 교만에서 우리가 지켜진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는 이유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칭찬해주기 위해서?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 가운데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싸움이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냐? 교만이었습니다. 자기들이 가진 은사와 지식이 전부인 것처럼 자랑하면서 서로를 판단하고 서로를 정죄했어요. 근데 진짜 어른은 무엇입니까? 내가 모를 수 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진짜 어른인 거예요. 내 판단이 틀릴 수 있고 내 경험이 전부가 아니고 내 신앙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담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겸손함이 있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고 온유하게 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요, 나는 다 알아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어린아이고요, 나는 부분적으로 알고 나는 잘 몰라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진짜 어른이라는 거예요. 알면서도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진짜 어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내가 희미하게 알고 부분적으로 안다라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우린 살아가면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겪어요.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왜 착한 사람이 고통받고 왜 악인이 어, 형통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희미한 거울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유를 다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희미한 거울로 보고 있으니까요. 이때 어린아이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요, 원망하고 믿어서 뭐 하나 신앙을 포기합니다. 불평하면서요. 그런데 영적 어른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알 뿐이라고 자신의 어떤 그런 삶과 신앙을 인정하고 잠잠히 하나님이 하시겠지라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립니다. 언젠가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그날, 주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그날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나를 온전히 아시는 것처럼 나도 그때가 되면 모든 것을 환히 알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붙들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고난을 인내로 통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내가 희미한 거울로 보고 있다, 내가 부분적으로 안다라는 이 고백이 다른 사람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는 저 사람의 모습이 전부가 아님을 아는 것, 저 사람의 행동 이면에 내가 알지 못하는 아픔과 사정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진짜 어른의 시선이고 어른의 마음이고 어른의 고백인 거예요. 희미한 거울로 남을 판단하는 대신에 주님의 긍휼한 눈으로 상대를 바라보며 기다려주고 믿음의 사람으로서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 이게 바로 희미함을 아는 사람의 성숙한 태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식, 우리의 판단이라는 여러분 희미한 거울을 이제 여러분의 손에서 좀 내려놓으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겸손한 진짜 어른, 영적 어른, 교회 안에서 정말 존중받고 존경받을 만한 그런 어른으로 여러분 자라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 여정은 궁극적인 지향, 궁극적인 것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위대한 사랑을 향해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일 절 말씀과 같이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십이 절 말씀과 같이 우리의 한계를 겸손하게 인정했다면 우리의 삶은 이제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가? 그 최종 목적지를 사도 바울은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선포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 성숙한 어른의 삶을 지탱하는 영적 성숙의 세 가지 기둥이 있는데 그 세 가지 기둥은 바로 믿음의 기둥, 소망의 기둥, 사랑의 기둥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희미하게 보이는 현실 가운데에서도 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힘이 바로 믿음입니다. 소망은 무엇입니까? 그때에는 온전히 알게 될 것, 우리가 그때에는 알지는, 어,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때를 기다리면서 미래의 약속을 붙드는 힘이 되는 것이 바로 소망인 것입니다. 그럼 사랑은 무엇일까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고 완성하게 하는 최고의 가치가 되는 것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면 왜 바울은 사랑이 가장 제일이고 왜 사랑이 가장 위대하다고 이야기했을까? 믿음과 소망은요, 어떠한 의미에서 보면 나 자신을 위한 것일 수 있어요. 믿음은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는 통로가 믿음이에요. 소망은 내가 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소망이에요. 그런데 사랑은 무엇입니까? 본질적으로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한 것이 바로 사랑이에요. 먼저 사랑은 누구를 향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이제 누구를 향해야 됩니까? 타인, 다른 사람을 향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향해 나아가는 자기 희생적인 실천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은 말로만 해서는 사랑이 아니에요. 실천이 꼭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참된 어른의 모습이 바로 이 사랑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바로 사랑의 삶으로 참된 어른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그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저 십자가의 고통을 감내하셨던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은 여러분, 받는 것입니다. 받으면 좋아해요. 그래서 주는 것은 싫어합니다. <laughs> 그러나 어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을 더 좋아해요. 그리고 그렇게 줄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사랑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세움교회에 가장 필요한 건 뭘까요?
더 많은 프로그램이요? 더 많은 예배? 더 많은 것들? 바로 어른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 어른이 필요해요. 정말 믿고 따르고 존경받고 존중할 만한 어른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그냥 어른이 아니라 사랑으로 가득한 사랑의 어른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 이 사랑의 어른은 어떤 모습이냐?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자신의 필요보다 다른 사람의 필요에 먼저 귀 기울일 수 있는 사랑의 어른. 다른 사람의 허물을 판단하기보다 묵묵히 덮어주고 기도해주는 사랑의 어른. 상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손 내밀고 용서할 수 있는 사랑의 어른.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공동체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의 어른. 이런 어른이 필요한 겁니다. 나 상처받았어요. 누가 알아주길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상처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처의 치유는 하나님께 맡기고 먼저 손 내밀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어른이죠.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어떻게 했고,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나를 알아주기를 바란다면 그건 그냥 어른, 어른인 아이일 뿐이에요. 그러나 진짜 어른은 내가 상처를 받았더라도, 내가 힘이 들었더라도, 내가 좀 아프더라도 먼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해주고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어른인 거예요. 과연 우리 안에 그런 어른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런 어른입니까? 이런 어른들이 우리 안에 많아질 때, 영적 어른들이 많아질 때, 뭐 나이가 많고 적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적 어른이에요. 이런 어른들이 많아질 때 우리 세움교회가 세상의 소망이 되는 교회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를 살리는 생명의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말로만이 아니고 우리의 경건의 훈련, 우리의 성숙의 여정은 결국 얼마나 더 사랑의 사람이 되느냐, 진짜 영적 어른이 되느냐로 결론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거울 앞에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스스로를 비춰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성숙의 여정 가운데 어디쯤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아직도 자기중심적인 말투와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투정 부리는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어린아이의 일을 과감하게 버리기로 결단하셨습니까? 내가 모든 것을 안다고 교만하면서 희미한 거울로 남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나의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하면서 겸손히 주님의 온전하심을 구하고 있습니까?
또 여러분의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만족과 유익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과 소망을 품고 이웃을 향해 흘러가는 가장 위대한 사랑을 목적지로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더 많이 가지고 높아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제 어린 아이의 일을 과감하게 버리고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이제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에 이르는 길이고 참된 어른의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단순히 늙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깊어지고 넓어지는 경건한 영적 어른으로 성숙해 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여러분이 놓여있는 가정, 그리고 우리 세움교회, 그리고 세상 가운데 없어서는 안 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복의 통로, 그리고 사랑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가 주신 길을 함께 걷네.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예배하며 섬기며 사랑으로 세상을 품네. 세움교회, 세움교회, 주의 교회, 주 뜻 따라 세워가리, 세워가리.